머리 한 대 기절. 1번 기절.
왜 나는 물탱크가 안 보이냐?
머리 한 대 기절. 물탱크 기절. 창고 기절.
하나 기절 확인.
피친 거 맞죠 형? 형 지금 1번도? 살리러 간다 하나. 지금 1번에도
일단 확인.
하나 더 기절. 핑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 보인다.
기절 기절. 하나 기절.
하나 세우다. 이거는 그냥
기절 확인.
하나 기절.
이 나무 있어.
하나 더 기절. 밀자 이거. 살리러 가던 거 기절.
나이스.
와, 왼쪽이다 형.
죽여. 쏴.
세우고 미라도부터 잡아.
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. 1평 뒤 기절.
1평 뒤?
어.
미라도 두 대.
밀어도 내렸다.
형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수류탄 두 개 까놨다.
하나 더 기절.
일로 와봐, 가자, 가자.
내렸다, 밀어도. 나이스.
잡았어. 돌, 돌, 돌.
와.
돌 기절.
아, 쏜다, 쏜다.
형, 거기 앞에 단자에.
끝.
더 기절. 형 앞 기절.
나이스. 나 피.
머리 사운드 이상호. 기절 기절.
와, 이거
양각 나올 거야 거기?
가게 안 돼요.
기절 기절.
하나 더 올린다요.
어디야?
왼쪽으로 뺀다.
왼쪽으로 뺀다.
넘어가는 중. 끄트머리 넘어가는 중.
200, 들어오는 한 대.
끝 끝 끝. 핑. 기절.
하나 기절. 창고 들어갔다.
트랙터 뒤에.
와, 얘.
트랙터 뒤 기절.
창고 앞에.